그 점 없앴다가 인생이 꼬였대요. 그냥 점인 줄 알았죠? 근데 그게 복이었어요. 이마에 있는 점, 그냥 미용상으로만 보셨다면 놓치는 게 많습니다. 사실 그 점이 당신의 운을 지키는 수호점이었을 수도 있습니다. 황금 열쇠 두 번 톡톡 누르면 오늘 당신의 행운의 문이 열립니다. 댓글에 소망을 적고 좋은 기운 받아가세요. 관상에서 이마는 운의 문입니다. 그중 이마 중심 광대뼈 위쪽에 있는 점은 복점으로 간주되죠. 이런 점은 귀인의 도움, 승진 기회 등 좋은 운을 끌어당깁니다. 그래서 괜히 없애거나 손대면 흐름이 달라지기도 해요. 실제로 상담에서 이마점 빼고 나서부터 일이 이상하게 꼬였어요 하는 경우 정말 많습니다. 물론 무조건 점 때문만은 아니지만 중요한 건 그 자리가 가진 운의 의미를 모르고 없앴다는 거죠. 복점은 단순한 점이 아니라 운이 들어오는 문이기도 합니다. 점이 싫다면 없애도 되지만 그 전에 꼭 위치를 분석해 보세요. 복은 눈에 띄지 않게 오고 점으로 남기도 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만 눌러주세요.